안녕하세요. 탱구네하우스입니다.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각종 스트레스를 여러 가지 일로 받게 되는데요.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은 맹수가 나를 공격해서 내 몸의 온 세포가 살기 위해 온 힘으로 맹수와 싸우거나 또 사력을 다해 도망가야 하는 상황이 지속되는 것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맹수가 없는데도 맹수의 공격과 같은 공포로 신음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데도 말도 안 하고 표현도 안 하고 그래서 겉으로는 아무도 모르게 그러나 속으로만 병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삶 자체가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 없는 삶이 가능할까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마인드로 조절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감사하기입니다. 그럴 수도 있구나라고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하기 연습입니다. 성인 군자라야 감사가 가능한 것이 아니기에 아무리 험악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것이 많기 때문에 감사한 것, 감사한 사람, 감사한 경험 적어보면서 일부러 감사하기입니다. 일부러 연습을 하며 하루에 하나라도 감사한 일을 적어보면서 노력한다면 점점 감사한 일들은 많아질 거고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로워질 거라 생각됩니다.